안녕하세요. 세상을 그림으로 기록하는 타임툰 티비입니다.
이번 이야기는 나경원 양향자 국민의힘 의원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일 엔비디아가 한국 정부와 삼성전자, 에스케이 현대차, 네이버의 최신 블랙웰 GPU 이십육만 장을 공급하기로 하면서 과거 이재명 대통령의 GPU 오만 장 확보 공약을 비판했던 국민의힘 인사들의 발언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. 조국혁신당 비대위원장은 나경원 의원을 지목하며 실현 불가능하다라고 했던 그녀의 발언을 비판했습니다. 나 의원은 당시 에이아이 반도체는 미국의 수출 통제 아래의 전략무기이며 이재명의 친중 반미 성향으로는 확보 불가능하다라고 주장했었습니다. 그러나 육 개월 후 엔비디아 씨이오 젠슨황이 한국에 이십육만 장 공급을 발표하면서 나 의원의 주장은 빗나갔습니다. 또한 양향자 의원은 이재명의 에이아이 공약은 빈 깡통이라며 공약문을 찢으며 비판했었습니다. 이에 대해 더불어민주당 박주민 의원은 거짓말 공약이라 비난하던 분들 지금은 어디 있냐라고 지적했습니다. 이번 일을 통해 본 국민의힘 의원들은 본인들의 능력 밖의 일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며 혐의하기 급급한 우물안 개구리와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타임툰에선 한 컷으로 기록해 봅니다.